오늘은 동생 갑자기 어? 3을 찍어볼게요. 3화.
야, 저리 가.
예. 때리는 거 보세요. 아, 멧돼지가 전에 잡았어요.
야, 그만해.
멧돼지. 어, 멧돼지 발.
야, 저리 가.
자. 아야. 어. 우와, 그렇게 김상우는 영원히 뻘실에 잠들었다고 한다. 야! 야, 공격!
저리 가라.
보조! 야, 비에고야, 부셔. 비에고야, 부셔.
일로 와봐, 선물 줄게.
어?
선물.
어디? 아, 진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자, 다음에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인사해주세요, 마지막.
안녕.
자, 그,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